와, 친구들 놀러 와서
그러니까 잡초도 없는데 무슨 약초가 있냐고.
깨구리를 사서 굽기 시작합니다. 이게 야생에서 잡으면 불법인데 이거는 재배, 아 재배가 아니라 양식 깨구리. 양식 깨구리. 자, 이거는
그러니까 없는 거야. 할 만한 사람들이 없는 거지.
2kg 샀습니다. 2kg. 차이 참 맛나겠네. 이야.
자, 친구야, 개구리. 오케이.
잘 봐주세요.
자, 한잔 하시고. 안주, 안주, 안주.
야, 바나나에서 쏘는 거야, 저게. 제가 쏜다니까, 봐봐.
송이버섯이 이래, 송이.
야, 아들 나왔다, 아들 나왔어. 아들 나온다.
아유.
와, 대박.
이게 송이버섯이야, 송이버섯.
찬욱이 동생 나오게 생겼다.
와.
내가 얘기했지? 쏘는 거라니까.
와. 왜?
찍는 거야, 지금.
어, 예.
동결이, 동결.
안 찍겠어요, 안 찍겠어요. 영래 거 보는 줄 알았어.
자, 안주 갑니다, 안주, 안주, 안주.
아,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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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몇 몇이야?
야, 야,
와, 진짜 신기하네.
뭘 신기하냐, 가르쳐줄게. 가만 있어봐.
짝이시네.
이야, 이거 엄청 크네, 대가리가. 기가 막히게.
아, 이거 성난 갑부. 성난 갑부 사모님. 자, 돌아갑니다. 자, 박수!
아, 여기가 안에 또
영식아, 그래도 아직 40만
이거, 이거.
야.
야, 야. 야, 이거 도망가잖아, 이거.
야, 야, 걔 두꺼비 같아, 걔는. 쟤 두꺼비야.
우리 친구들.
야,
뒤집어지네, 뒤집어져.
저기요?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어허이.
여보, 왜?
저기 이거 봐, 얘.
키? 키 걷는데, 여기다가?
사랑한다는 그 말도 거짓말, 돌아온다는 그 말도 거짓말, 세상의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너의 생각으로 아침이지만 너의 자리는 아직도 비어있다. 이제 더 이상 속아선 안 돼. 이제 더 이상 믿어선 안 돼. 말처럼 쉽지 않아. 다시 한 번만 더, 나 너를 다시 한 번만 더 너에게 나를 사랑할 기회를 주어본다. 어떤 사랑으로 나를 용서해 갚았는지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뻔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버리지만 나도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